미안해요. 방해할 생각은 없었어요. 오늘도 여기 있네요. 여기. 이거 당신 거죠? 아, 무덤가에서 주웠어요. 당신 이름이 써있어서 가져왔는데. 글을 써본거 어때요? 아, 미안해요. 조금 읽었어요. 누구 보여주려고 쓴게 아니에요. 재능 있어요? 그냥 낙서일 뿐이에요. 그리고 여자가 무슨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소녀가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태어나고 살고 죽는지 그뒤에 이야기가 궁금해요. 그요 평범한 여자들의 삶이에요. 뭐 특별한 이야기 아니. 혼자 쓰는 게 두려우면. 세상의 혼자인 것은 없어. 강들은 바다에 모여 뒤섞이고, 천오백 나니를 가로지르는 바람은 내 숨과 하나가 된다. 키스하에, 그대가 내 옆에 없었더라면 이 모든 일이 무슨 가치 있을까? 제 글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적어도 저한테는 의미가 있겠죠. 나는 뭐죠? 내가 숨을 수 있는 유일한 동굴. 사랑은요? 나와 같은 이가 존재한다는 확신. 자유? 진짜 나라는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 순간? <laughs> 모든 단어의 뜻을 새로 배우는 기분이에요. 이게 당신만의 글이 될 거예요. なるほど。 있냐? 당신이군요. 내 남편이 미쳐있는 여자가 내 남편에게 가까이 가지 말아줘요.